착하고 소리 나면서 쾌감 지릴 듯 크크크크크.
야, 이 나쁜 새끼야! 손에 물을 묻혀서 램펄드 머가리를 손바닥으로 때리면은 착하고 소리 나면서 쾌감이 지린다고? 야, 이 사악한 새끼야. 좀 못된 놈 아닙니까, 여러분들? 오지긴 할 것 같아요. 대머리. 아, 이건 좀 심하네요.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중생대 백악기 후기 당시 북아메리카 서부지역에 서식했던 이 초식공룡은 후두류, 즉 박치기 공룡 중 가장 큰 크기를 자랑하며 매우 오묘한 생김새 덕분에 많은 인지도를 갖고 있는 공룡입니다. 매우 매끈매끈한 대가리에 걸맞게 머리가 꽤나 거대하며 두개골 두께만 해도 삼십 센티미터에 달했던 아주 철석철석한 대머리였지요. 여기 그 파키케팔로사우루스를 상징하는 포켓몬이 있습니다. 램펄드입니다. 빡빡이를 상징하는 아주 불쌍한 포켓몬이지요. 사 세대 포켓몬스터 다이아몬드 펄의 화석 포켓몬 램펄드는 능력치는 별로 좋지 않지만 압도적인 공격력과 고위력기 양날박치기 덕분에 나름의 입지를 갖고 있는 포켓몬입니다. 종족값의 삼분의 일 이상을 공격에 때려박았기 때문에 램펄드의 공격력은 무려 비전설 포켓몬 일 위에 해당하는데요. 거기에 위력 백오십의 특급 공격기 양날박치기를 자석으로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램펄드가 바로 낼 수 있는 데미지는 무려 오만, 구의 머리띠를 달면 팔만에 해당하는 데미지를 즉발로 낼 수 있었지요. 스피드가 느리긴 하지만 스카프를 달면 라티오스까지 제칠 수 있으므로 강력한 한방을 앞세워 충분히 제 밥값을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우리의 램펄드. 하지만 여느 마이너 포켓몬들이 그렇듯 램펄드에겐 아주 치명적인 문제점이 있습니다. 바로 주요 선공기인 마하펀치와 분리펀치에 약점이 찔린다는 것이지요. 모발이 없어서인지 옹골찬 대가리에 걸맞지 않게 내구도 시원찮아서 버서모와 핫삼의 선공기술을 도저히 버틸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부실한 놈 같은 이라고. 그러나 태고적 신호지방, 진정한 힘을 갖고 있던 램펄드는 이렇지 않았습니다. 당시 젊음을 뽐내며 전성기를 구가하던 램펄드의 머리는 아직 파릇파릇하고 풍성했었지요. 이 덕에 램펄드에겐 복슬복슬 특성이 존재하였고 아쿠아제트를 비롯한 많은 물리 성공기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은 조만간 다 빠질 것 같은데 웬 피조물이 자신보다 풍성한 것에 화가 난 대악마 마스다 주니치는 마황신 타지리 사토시에게 오모리를 바치어 아주 끔찍한 짓거리를 저지르고 맙니다. 바로 램펄드가 갖고 있던 풍성충 유전자를 자신에게 옮겨 심은 것이지요. 이 덕분에 마스다는 환갑에 가까운 나이에도 풍성함을 유지할 수 있었고 머리 깎기가 너무 귀찮다는 사치스러운 망언을 내뱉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빡빡이가 되어 복슬복슬 특성을 잃어버린 우리의 램펄드.
오늘도 램펄드는 잃어버린 모발을 찾아 마우스와 진문에 박치기합니다. 메가 진화를 되찾고 다시 한번 풍성해질 그날까지 힘을 내라 전룡. 수고 싶다 메가 히어로. 아, 우리 네 타북 모부코 죄송합니다. 모부코 팔구삼 님 덤비세요. 모부코 팔구삼 님.
얀지.
어... 상대 파티 이런데 핫선만 아니면은 내고 싶은데, 핫선만 아니면 일단 한번 내볼까? 핫선 선봉일 수도 있지만은 일단 한번 내보자. 램펄드에 로토무에 이렇게 내면은 상대방 한카리아스 조심해야 돼. 한, 상대방 한카리아스. 상대방 한카리아스 대비를 위해서 라티오스 할까 그냥? 라티오스? 그럴까요? 팬텀도 조심해야겠다. 이렇게 합시다. 아, 로토무 먹법으로 바꿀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깜빡깜빡하네요 여러분. 내가 자몽염에 지금 두 개야. 죄송합니다. 로토무, 우리 로토무 덤비세요. 구의 스카프 아니면은 반드시 한 방에 죽일 수 있습니다. 가자 램펄드. 상대 로토무에 대하여 힘찬 양날 박치기. 솔직히 지진해도 돼. 지진해도 네 배라서 괜찮은데 틀깨기라서 부유 무시하거든요 여러분들. 상대방 교체할 수도 있으니까 양날 박치기 갈게. 양날 박치기 히야. 한 방이죠? 태양! 완벽해. 역시 램펄드야. 들어가 이 새끼야. 어디서 말이야. 가자. 역시 공격 백육십이야. 마릴리 아재새 죽냐? <laughs> 여러분들 어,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 아재새 죽겠죠 여러분들? 당연히 당연히 죽겠죠 여러분들? 네네네네. 아재 치면은 아재 맞으면 당연히 아, 개같이 멸망하겠지 얘들아 당연히. 아, 이 교체해야겠지 이거? 네네네. 아, 당연하겠죠 여러분들? 교체할게요. 아, 그렇네. 강석이 에이스네 그러고 보니까. 네네. 예, 이거에 죽었겠지 당연히? 예. 일단 이거는 고민인데 이번엔 치근거리기라서 그냥 십만 칠게. 그냥 십만 볼트를 칠게요 여러분들. 핫삼 낼걸. 넣어버렸다. 누군데? 한카리아스인가 누구야? 어... 건방진데요 여러분들? 네네. 그거죠. 이거는 이 친구는 특성이 그림자 밟기라서 교체가 안 돼요. 그래서 미러코트를 치려고 나온 건데, 음, 기다려봐봐. 데미지 계산 좀만 하자. 방금 구십 데미지에 사분의 일, 용성군 백구십오. 안되겠다. 의미가 없겠다. 용성군 치자 그냥.
아니, 한 대 치고 용성군 해도 그 안 죽을걸? 십만 치면 내가 죽어. 십만 치면 내가 생구딜이랑 미러코트면 죽어. 이게 맞을 거예요, 아마도. 이렇게 처리하는 게. 빡. 젠장. 앵콜이 무서워가지고. 앵콜이 무서워가지고 이거 로토무 내긴 내는데 악의 파동에 죽겠지? 여러분들, 님들아. 악파에 당연히 나쁜 놈 할 수밖에 없나?
양날박치기 특 다른 반동기능 딴 체력의 삼분의 일인데 양박은 이분의 일다.
눈물이, 눈물이 납니다. 근데 양날박치기가 위력이 높아가지고, 어, 좋아 좋아, 이겼네 이러면. 양날박치기가 위력이 높아가지고 그 충분히 그 정도 demerit는 감수할 만해요. 그게 문제야 사실. 램펄드 그 양날박치기보다 어레곤 아가이물게 더 센 게 문제야. 얼마나 억울합니까 여러분들. 램펄드는 엄청난 지금 빗나감과 반동딜이라는 demerit 감수하고 기술을 쓰는데 어레곤은 그냥 쓰는데 어레곤이 더 세, 데미지가. 이거 방전에 쓰러질 테니까 방전 쉴게요. 어레곤은 타입도 좋아. 맞아 맞아. 어레곤이었으면 여러분들 불리펀치 아쿠아제트 다방감이요.
형 그래서 양날박치기 아닐까?
뭔 말이야? 감사합니다. 아무튼 간단했어요. 어, 검 뺏기밖에 없어. 검 뺏기밖에. 우리 타요시님, 다요시님. 자시안 검 없어도 좋아. 자시안은 검이 없어도 좋아요. 우리 친구 매우 건강해 보이는데 덤비십시오. 야, 마하펀치 없겠지, 초연몽에. 초연몽에 마하펀치 없겠지. 그것만 없으면 할만한데, 초연몽 마하펀치만 없으면은. 우선 선봉이 중요하니까 에이브이가 나오긴 나올 거예요. 버선보가 나한테 있으니까요. 우선 램펄드에 라티오스는 나가야 되고 나머지 한 마리 로토무 안 내면 저 친구 이름 뭐냐, 투에키스도 그렇고 핫섬도 그렇고 부담스러우니까 나머지 한 마리 로토무 낼게. 이렇게 갑시다. 보만다. 야, 위협이 들어오긴 하는데 여러분들 위협이 들어오긴 할 것 같은데 자기가 신이면 좋고 위협 받아도 한 방 아니겠습니까? 두 배 데미지니까. 네네네네. 구의 스카프, 구의 스카프인 거 들키긴 했는데 위협 받아도 한 방일 거예요 여러분들. 보만다 정도는. 예, 가봅시다. 양날 빡치기. 메가보만다면 버티냐고? 메가보만다면은 용의 춤 추고 여러분들 그 지진의 한 방이야. 아니 용의 춤 추고 날, 날개 쉬기. 네네. 반동딜로 죽을 때까지 빗나가거나. 네, 메가보만다면은 상대 용춤 춘 다음에 날개 쉬기 합니다. 정신 차리세요. 메가보만단 신이십니다. 그분은 신이에요 여러분들. 나이스! 한 방이죠?
창! 역시 램펄드야. 완벽해. 좋아 좋아. 아, 당연히 한방이지. 그치 그치 그치. 어디서 말이야 보만다 말이야. 근데 왜 체력이 왜 그러냐? 막강하긴 하군요 여러분들. 아, 체력이 아직 반피예요 여러분. 아, 체력 절반을 주고 상대 포켓몬 한 마리 잡았어. 에브이 슈렉 에브이네요. 이거 위협을 받았는데 위협을 받아도 에브이 정도는 죽일 수 있을 것 같거든? 교체하기도 애매하니까 한번 때려볼게. 양날 빡치기. 잡을 수 있을 거야 아마도 에브이 정도는. 아! 체력 왜 그래? 체력 왜 그래? 정신 차려 램펄드. 체력 왜 그래? 네네네네. 체력 왜 그러세요? 토게키스 full sweep 아니냐 얘들아? Full sweep 아님? 구의 스카프 아니면 한방이잖아. 가봐 한번 가봐. 양날 박치기 끝! Full sweep 완벽합니다. 네, 지금 당장 미션 성공 눌러라. 암호 입력하고 로딩창 뜨는 시간까지 다 포함해도 푸실보다 매칭 빠름. 봐봐. 아 진짜 진지하게. 우리 부치님. 네네. 야, 근데 요즘에 은근 많다. 요즘에 은근히 블래키랑 에브이랑 동시에 쓰는 파티 많아요. 특히 저기 스쿼드 암컷 해가지고. 그렇네 그렇네. 이건 다행히 상대방한테 개가 없어요. 걔 이름 뭐냐? 개 개 개 개 개 개 개 이름 뭐야 얘들아? 개. 아 뭐야 그 뭐냐. 아 버섯모랑 핫삼이 없어. 당연히 낼 거야 램펄드. 램펄드에 네네네네. 버섯모는 나가야 될 것 같고 나머지 한 마리는 라티오스 안 내면 안 되겠지. 라티오스 내긴 내야겠죠. 버섯모 대신 핫삼 내고 싶은 게 성향 팬텀 있어가지고 얘도 고민된다 이거. 버섯모 하자. 예, 버섯모에 라티오스 하자. 팬텀 구에스, 그러니까 기아베티겠지 얘가? 교체할 수가 없어. 네네. 기띠 아니면 좋겠다. 아, 여러분들 솔직히 여러분들 램펄드 특성 기아베티 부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램펄드는 램펄드는 여러분들 같이 기아베티 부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냥 지진이요. 섀도우볼 한번 버틸 수도 있는데요. 아까 어떤 새끼가 손에 물 묻힌 다음에 램펄드 대가리 치면은 착 소리 날 것 같대. 어떤 놈이. 네네. 미친놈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들. 당연히 기아베티 부술, 부술 수 있어야지 여러분들. 그런 모욕까지 이거 봤는데. 술 먹방 안 하냐고요? 술 먹방 나 술 먹으면은 혀가 꼬여요. 지금도 꼬이는데 그냥도 꼬이는데 술 먹으면은 막 혀가 좀 많이 꼬여. 네네. 기띠 아니면 좋은데 기띠일 거라서. 아 그쵸. 이번에 버티지 않나 섀도우볼 한 번은? 에너지볼 아니면은? 아마도? 최면설! 아! 미친놈이 말이에요. 이거 상대방 뺄 것 같은데. 교체하고 싶다. 그냥 지진 치자. 교체할 것 같은데 상대방. 근데 상대 몇 끊는지 어떻게 정확하게 아나요? 짬이 좀 있으니까 나도. 짬이 있으니까 다 알죠.
얼굴이 좀 많이 빨개져. 그리고 저주받은 바디 바둥바둥 세지 않을까? 야, 램펄드 바둥바둥은 세지 않을까 여러분들? 그래 안 그래? 램펄드 바둥바둥은 셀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야! 망했잖아 지금. 어... 야 근데 은근 셀 거야. 은근 셀 거야. 바둥바둥 해봐. 바둥바둥 은근 셀 거야. 은근. 네네. 은근 셀 거예요 이거. 이거 은근 셉니다 여러분들. 그쵸 그쵸. 은근 세. 은근 세. 은근 세. 은근 세다니까 이거. 네네. 은근 셉니다. 인파이트. 네네. 마하펀치 이제 이러면 쓰러지니까 버섯몬에서 마하펀치 치자. 그러니까 돌벌이 특성이면은 바둥바둥 안 깎이냐고요? 그 모르겠네. 실험해봐야겠네요 그거는. 그러니까 원래 반동이 무조건 손해보는데 메안카 쓸 때 사람들이 한카리아스 특성 가속이면은 메안카도 좋나요? 이런 말 많이 했는데. 네, 그래서 당연히 좋고 모래치기만 해도 되게 좋을 것 같다고 했어요. 솔직히 메안카 특성 모래치기 정도 해줄만 했는데요. 모래치기였으면은 몰디루 대신에 많이 썼을 텐데 모래파 네이스로. 마하펀치 히야. 간단하구만. 산의 박치기요? 근데 그 틀깨기가 좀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음 로터머 라따머 로터머 들어가라. 기관총 버스포즈도 아깝다. 서렌 쳐 빨리. 포켓몬 밸런스 패치요? 세대가 바뀌면 해요. 그러니까 구 세대에서 하죠. 세대가 통째로 바뀔 때 삼 년에 한 번씩 합니다. 삼 년에 한 번씩. 트릭을 샀다. 그건가 보다. 뭐냐, 느림보꼴인가 보다. 구의안경이야. 구의안경이에요. <laughs> 구의안경 버섯모에 마하펀치. 간단했어요. 발버둥이 되게 세네요 램펄드는. 아, 제로의 사역마도 진짜 띵작이에요. 제로의 사역마. 제로의 사역마는 애니메이션 일 기부터 사 기까지 있는데 정말 하루 훅 갑니다 진짜로. 여러분들아, 제로의 사역마 이 세계물의 원조. 아, 제로의 사역마 어떤 애니메이션이냐면은 나 고딩 때 그 되게 공부 열심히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는 진짜 하루 왼종일 공부만 했어. 농담하는 게 아니라 쉬는 시간, 점심시간 전부 다 계속 뭘 적으면서 공부만 했어. 아, 근데 그 친구가 갑자기 나랑 삼 년 내내 같은 반이었거든요. 고등학교 삼 년 내내. 고이 말 때 나한테 한마, 그동안 한마디도 안 했어요. 나랑 한마디도 안 했는데 나한테 와서 진영아 이런 거야. 내가 그래서 나 걔 목소리 처음 들었거든요 그때. 그래서 어 왜 했더니 아니 그게 물어볼 게 있대. 그래서 어, 뭐냐고 내가 또 쫄았거든요 여러분들. 갑자기 뭔가 물어볼 게 있다니까 개 쫄았거든. 그래서 뭘, 뭘 뭔데 했더니 걔가 아니 이번에 저작권법이 강화된다는데 그러면은 그 뭐냐 웹하드 이런 데서 그 제로의 사역마 이러는 거 뭐, 이런 거 못 보는 거야? 이러는 거야 나한테. 내한테 이렇게 가면서 어, 제로의 사역마 그런 거 못 보는 거야? 이러는 거야. 내가 그래서 <laughs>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네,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그거 아니 다 그냥 구라고 볼 수 있다고. 예, 그거 이제 다 그냥 겁만 주는 거고 어, 볼 수 있다고. 네네네네. 개진작에 물어봐서 어 그래서 걔가 아 다행이다 이러고 갔어. 네, 이제 아 다행이다 이러고 어 딴 데로 갔어. 네네네네. <laughs> 너무 갑자기 물어봐가지고 되게 놀랐어요 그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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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상대 파티 좋은데 코리갑 선봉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 코리갑 선봉만 아니면 되게 잘 통해요 램펄드가. 음, 고민이 좀 되네. 로토무가 있으니까요. 램펄드에 로토무에 이렇게 나가면 나머지 한 마리는 핫삼 안 나갈 수 없어요. 핫삼 무조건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만 그 상대방 파르셀을 막을 수 있어. 좀 껄끄럽긴 하다. 네, 이렇게 가자.
이 세계 하루먼 치킨 십덕영 산물의 조상 제로야. 자연과 사기까지 살살 녹는다. 아직도 루이즈 얼굴만 보면 매도당하고 싶은 마음을 감출 수가 없지. 화질 구조도 고 보세요 여러분.
나는 그 여왕님. 나는 나는 그 여왕님.
크크.
나는 여왕님. 나 그 여왕님. 네네네. 아, 코리갑이 나오네요. 코리갑 바로 나오네.
눈파티 추천 애니 십일 선 스쿨런블 로젠메이든 다카포 토라도라 카논 클라나드 모노가타리 사쿠라장 하루히 제로의 사역마 사에카노 메모.
당장 채용. 여러분들 로토무 가겠습니다. 사에카노 안 보신 분들 당장 보십시오. 우리 가토 메구미 여신님 진짜 개쩝니다 님들아. 네네, 사에카노 당장 채용. 지진 공격. 아! 어, 여기서는 교체가 나올 것 같은데 교체할 것 같아요. 근데 교체할지 안 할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악파 한 번만 칠까? 아, 교체하면은 교체하고 교체하고 싶은데 안봉 칠 수도 있어. 이 친구 돈팡은 탁돌 치거나 위험해. 그래서
형 미래 부인 될 분에게 추천 엔 이십일 선 보여드려야 함.
조용히 하세요. 음... 악의 파동이 팔십, 오버히트가 백구십오, 오버히트에 죽네. 오버히트 그냥 치자. 줄려는, 줄려는 것 같아요. 아마 줄려는 것 같으니까 그냥 바로 먹을게. 나쁜 놈 치지 말고 그냥 바로 먹고 그 다음에 삼 대 이 싸움을 하자.
이 부 천이십사 강이요? 천이십사 강 하면은 야, 여섯 시간 걸린다고 친구야. 천이십사 강 하면은 최소 세 시간이야. 여섯 시간이 아니라. 나중에 해야 돼. 나중에 날 잡고 해야 돼 그거는. 파르셀. 네, 파르셀 상관없지. 방전 치면 돼. 이거 걔 뭐야, 걔 걔 걔 걔 코리간 먹었으면은 로토는 필요가 없으니까 방전 쳐서 먹고 그 다음에 핫삼 내서 분리펀치 치면 돼요. 오늘 목, 목 상태 괜찮네요. 제가 오늘 목 상태가 나쁘지 않아요, 평소에 비해서. 네네, 제가 애니메이션 이야기하다 보니까 목 상태가 좋아졌어요.
근데 형 나는 카토도 좋은데 우타하 파야 히읗.
정신 차리세요. 네네네네. 네네. 락블래프트. 근데 우타 그 나 눈동자에서 봤는데 괜찮긴 하더라고요. 일단 핫삼이요. 애니에선 별로였는데 애니에서는 좀 애매했는데. 분리펀치. 조용히 하세요. 눈파티가 부끄럽습니까? 눈파티가 부끄러워요 여러분들. 당당히 지십시오. 나는 내 인생에 대해서 단 한치의 부끄러움도 없는 사람이야.
사에카도 솔직히 이기까지는 다른 서포에 비해 그냥 그랬는데 극장판은 다 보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쳤지요.
윈디 이겼죠, 이겼죠.
크크.
형 멈춰.
아니 아니 트, 트위치에 시터들 다 몰려와서 일단은 칼죠. 야, 기대 아니겠지. 기아비띠 파르셀이었으니까 인파이트 교체 안해. 절대 안해 친구야. 교체 왜 해 내가. 네네네네. 교체 절대 안하죠. 교체할 이유가 없죠. 교체 왜 합니까? 플드 박으십시오. 방장 따라왔네요. 아, 나는 근데 약간 애니메이션 그런 거 안 좋아하는데 이거 그 시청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나는 그 맞춰드리는 그런 느낌이 좀 있죠. 저는 사실 애니메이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네네네네. 네. 아, 지금까지 본 애니메이션 몇백 개 안 돼요, 저. 지금까지 본 애니메이션 저 몇백 개 안 됩니다. 음. 네. 아, 자고로 한 오천 개쯤은 봐야 씹덕이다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같이?
그래도 다행이야. 타입문은 입문하면 인생의 절반 손해보는데.
타임문, 타임문도 많이 봤어요. 예. 다 했어요. 할로우와 타락시아도 하고, 워리도 하고, 그 뭐냐, 메티브로도 하고 다 했어. 얘들아, 그러면은 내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보자고. 예, 여러분들. 내가 이거 지진치면 이기는데, 여기서 양날박치기를 쳐서 맞으면은 내 말이 맞는 거야. 나 안 씹덕. 예, 빗나가면은 개씹덕. 네, 네, 입 벌고 여러분들. 한번 가볼까? 예, 가봅시다, 여러분들. 양날박치기.
아, 이로써 나는 여러분들 가빠닌입니다. 예, 저는 가빠닌이에요. 조용히 하세요. 역시 가빠닌 눈파티야. 이걸로 하면 안 된다고? 그럼 뭘로 해? 오십 퍼센트 해야 돼? 오십 퍼센트로? 오십 퍼센트 해야 돼? 아, 좋아. 그럼 나중에 오십 퍼센트짜리 있어. 아, 좋아. 나중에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그 페리퍼 있지? 페리퍼를 조만간 써. 아, 페리퍼래. 그 뭐냐. 페라페, 페라페. 페라페 조만간 써가지고 수다를 쳐서 상대방이 혼란 자해를 하면은 내가 갑반인. 네네네네. 만약에 혼란 자해를 안 하면은 개씹덕. 어, 그렇게 합시다, 여러분들. 조만간 페라페, 페리퍼 말고 페라페를 써서 페리, 페라페 수다에 따라서 어, 결정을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